구독! 딱! 좋아요! 딱! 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제로바로 진호입니다.
카이도 정호예요.
카이도, 너는 인간이냐 생물이냐?
카이도.
어?
난 생물이다.
너무 끔찍하구만. 어떻게 머리에 뿔이 달려있어. 고고모 제트 비스타.
볼로치기! <laughs>
기머리. 자, 오늘 컨셉은 카이도우 대 루피인데요. 현재 제 모습을 보시면은 기어 4입니다. 간지나죠? 간지나요?
저 카이도우예요.
안 나요? 아, 근데 카이도우 진짜 생긴 건 진짜 무섭게 생겼다.
네, 저 카이도우예요.
하여튼 오늘 거의 원피스 최종 보스라고 봐도 될 정도로 엄청 강한 카이도우 스킨입니다. 자, 제가 한번 도전해보죠. 자, 갑시다. 자, 일단 저부터 능력을 뽑겠습니다.
오케이.
근데 오늘 루피니까 좀 고무고무 열매가 나오면 좀 좋겠네요. 응, 아니야. 응, 안 나왔어.
<laughs>
응, 자, 카이도우 씨 가서 뽑으시면 됩니다.
과연?
자, 다 뽑으셨어요?
어허. 예.
자, 그러면은 열매를 다 뽑았으니까 열매를 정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의 능력은 어마어마하게 무시무시한 능력을 준비했습니다. 카이도우, 넌 나에게 질 것이요. 알았나?
과연?
자, 그러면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죠. 고싱!
고싱.
좀 이따 봅시다, 카이도우씨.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Gear second, gear second, gear second, gear second. 자, 준비되셨습니까?
준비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준비되셨으니까 바로 배틀을 시작해 보도록 하죠. 3, 2, 1, go shoot! 자, 이제 만나시면은 싸우면 됩니다. 오케이? 쓱, 쓱.
오케이. 저는 아무리 죽고 싶어도 못 죽기 때문에 제발 저를 꼭, 예, 죽여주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강력한 네. 류전 가자!
아, 별로 뭐 간지럽네요. 예. 일로 오세요.
<laughs> 역시 상황이답군요.
되게 간지럽네요.
역시 상황이다. 역시 상황이다. 어디 계세요?
일로 오세요. 저요? 잠깐만.
오. 잘 가라! 새끼라!
아!
이것이 바로 뭐다? 연계! 이것이 바로 연계! 아이스 에이지에 딱 바로 그냥 운석 한 방에 그냥 카이도우 머리 뚝배기 그냥 딱딱딱딱딱 아셨죠?
너무 아픈데요?
이게 연계예요. 아셨죠? 예.
아,
연계라고 연계. 아셨죠?
방심했네요, 방심.
예. 일단은 이제 뭐 불로 그 사람의 눈을 시선을 끌고 그 다음에 아이스 에이지로 발을 묶는다. 이것이 바로 진호 클래스예요. 아, 일단은 스코어 1대 0이고요. 굉장히 쉽네요. 와, 이거 아까 제가 류장칸을 써가지고, 야, 이거 나무집 정거리 아예 다 탔구만. 역시 불이다. 저기요.
능력이 자기의 능력이. 예.
아, 님 옛날에 저랑 처음 했을 때 기억 안 나세요? 흰수염 개사기였잖아요.
<laughs> 뭔 소리세요? 그 제 실력이었어, 실력. 예?
아, 그때 근데 제가 능력 바꾸고 바로 정의구현 한 거 기억나시죠?
<laughs>
좋았어. 좋아.
들어오세요. 어디 계세요?
일단 어디 계시는데요?
저요? 저 당신의 마음속이요.
진짜 개 때리고 싶다. 어디 계세요?
<laughs>
그냥 머리 뚝배기에다가 그냥 행성 꽂아드리겠습니다, 손님.
잠깐만, 큰일 났다.
어딨어? 어딨어? 목표가 안 보인다.
아, 딱 기다리세요.
어디 있는데? 뭐?
잠깐만요.
방금 물속에 있던 것 같은데?
제가 지금 아니, 기분 탓이, 기분 탓. 못 본 거예요, 못 본 거.
기분 탓이죠?
예, 못 본 거예요.
기분 탓이죠?
예.
여기 있습니다. 물속에 살짝 있었던 것 같은데? 내가 기분 탓인가? 내 기분 탓인가?
한 번만 살려주세요. 한 번만. 한 번만 살려주세요.
내 기분 탓인가?
한 번만.
<laughs> 내 기분 탓인가요? 오, 오, 오.
야!
Check it out, check it out.
일로 오세요.
그죠? 저는 근데 쿨 타임이 길어서 스킬 한 방 한 방이. 뭐야, 뭐야,
핫! 하! 하!
뭐야. 바베리어!
허!
아, 이런 쓰레기 스킬 쓰고 계셨구나!
하! 하!
오, 막아? 류자 가자! 오, 막아?
어!
오!
야!
올라. 아이스 에이지. 좋았어,
어, 잠깐만. 체키라우! 체키라우!
좋았어. 좋았어.
하!
잘 가라! 오, 뭐야, 살았어, 뭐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그래. 좋았어. 떠떠떠떠떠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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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시만요! <laughs> 잠시만요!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좋았어.
진호님. 거기다가 스킬 받으세요. 어디 가셨어?
형님.
되게 빠르시구만.
형님.
집사시네. 예.
형님 어디 계세요?
어디 계세요? 잠깐만. <laughs> 잠깐만. 큰일 났다.
맞아, 맞아. 예측 스킬 얻었다. 아이, 뭐야, 물 개 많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물이 너무 많아! 여기 앞이 안 보여! 좋았어. 아, 머리를 써야죠.
오케이.
잠시만!
진호님. 잠깐만. 아니, 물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안돼, 안돼.
좋았어.
물이 너무 많아.
아, 오바야, 앞이 안 보여!
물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아, 맞아. 아이스 에이지.
어어.
이 생각을 못했습니까? 크아, 역시 진호 클래스고요.
선생님, 바로?
진호 그냥 거의 똑똑이. 역시 똑똑이 진호요.
진호님 다시 빠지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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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이도, 카이도.
아,
너 흰수염 있니?
Barrier, barrier, barrier. Barrier, barrier. 어어, 제끼라우, 제끼라우, 제끼라우.
좋았어. 오, 좋았어.
오케이, 막아주고, 막아주고. 우와, 뜨겁다, 뜨겁다.
자, 카이도! 헤드샷.
너무 센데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카이도를 2승 0패로 확정 승리를 했습니다. 카이도 정말 나약한 녀석이었어요. 아, 근데 능력 뭐 있는지 봅시다. 야, 개사기네 능력!
아니에요, 너무 안 좋아요, 이거.
자, 제가 한번 이 능력으로 카이도 발라보겠습니다. 와, 이렇게 좋은 능력 쓰고 안 좋다고 하는데, 와, 거의 지금 머리에 총 맞으셨거든요?
<laughs>
좋았어. 이 주먹에도 좀 생기세요. 주먹을 안 쓰시더라고요, 보니까. 자, 그러면 한번 능력을 바꿔서 한번 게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한번 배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이 능력이 자기예요, 능력이.
뭐라는 거예요? 능력 핑계 대지 마세요. 제가 님 능력으로 정의 구현 해드릴게요. 아셨죠?
제가 보여드릴게요. 능력은 어쩔 수 없다는 그런 차이를.
뭐라는 겁니까? 자, 그러면 준비되셨죠?
준비됐습니다.
3, 2, 1, go shoot!
계속 본 것 같은데.
슥, 슥.
안녕하세요, 진호님. 진호님! 오, 요리조리 잘 도망가셔.
좋았어.
돌아가서 옆에서 이앗!
좋았어. 여기서 열로 들어간 다음에 좋았어요.
오,
자, 이거 한 방이면은 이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도망치시네요.
이거 한 방이면은 흰수염. 오, 오. 카이도 일단 안 보이고요. 자, 카이도 형님 쫄아서 도망가셨나봐요.
오케이. 위치 확인했습니다. 이앗!
오! 잠시만요. 개 아파.
아이스 에이지! 잠깐만. Meteor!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아!
오케이!
사기거든요. 아, 너무 쉽죠? 너무 너무 쉬워버렸죠?
정말로 게임은 능력발입니다, 여러분들. 능력발이고 금수저예요. 금수저가 최고입니다, 여러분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원피스 랜덤 능력 배틀 그냥 능력 게임입니다. 능력 게임. 자, 이때 메인 편은 루피가 이겼고요. 이벤트 편, 능력을 바꿔서 진행하는 편은 <laughs> 제가 졌습니다. 아쉽네요.
그렇구만.
언젠가 제가 그 틀을 깨보겠습니다. 능력발이 다가 아니라는 걸, 실력이 다라는 걸 제가 한번 노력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원피스 랜덤 능력 배틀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아요, 구독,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이로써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그만 이만.